세상이 위험에 처했을 때 한 팀은 발사를 준비합니다.
와, 밥을 사주겠다고?
아니, 발사 준비라고.
유성이 지금 이쪽으로 떨어져요! 엎드려! 우와. 이상한 에너지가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?
나는 아니야.
슈퍼 댕댕이 히어로가 온다.
얘들아, 우리 초능력이 생겼나 봐.
아휴, 안전모 쓰고 와서 다행이네.
나의 빠른 발은 이럴 때 쓰는 거야.
난 철거용 세공이다.
더빙 시작.
네 발이 왜 이래?
이런, 하필 불덩이를 쏘는 애가 사고뭉치라니.
초능력자들이 있습니다.
극장에서 만나요.
우리 기념으로 이름 하나 더 지을까? 퍼피구조대. 뭔가 더 생긴 할 줄 아는 게 많은 강아지들.
그럼 이건 어때? 퍼피 히어로즈.
초능력도 내가 가져야지.
맛 좀 봐라.
한 명씩 차례대로 다 무너뜨려주마.
어? 이런 말도 안 돼. 내가 말하네? 하하하하. 안 그래도 할 말 진짜 많았는데.
이리 내놔. 자, 시작해볼까?
아니, 이게 누구야?
험딩어 시장?
어딘지 많이 달라 보이는데.
좋아, 강아지들. 이제 더는 안 봐줘.
한 명을 건드리면 전부 다 상대해야 될 텐데요. 이제 출동이다!
퍼피구조대 더 마이티 무비.
초능력도 생겼는데 한숨도 못 자는 거 아니야?
생각보다 훨씬 더 피곤할 텐데.
<laughs> 지금 나랑 장난해?
10월 6일 극장 대개봉.